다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통합 찬송가는 이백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통합 찬송가는 이백십, 이백십 장, 내가 예수를 믿고 함께 반주에 맞춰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내가 예수 믿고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통합찬송가는 이백십 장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함께 찬양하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예수를 더 신뢰하며 나아가는 귀한 가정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 절, 내게 성령 임하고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주님 안에서 간곡히 권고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이방 사람들이 허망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과 같이 살아가지 마십시오. 그들은 자기들 속에 있는 무지와 자기들의 마음의 완고함 때문에 지각이 어두워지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습니다. 그들은 수치의 감각을 잃고 자기들의 몸을 방탕에 내맡기고 탐욕을 부리며 모든 더러운 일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안에 있는 진리대로 그분에게 관하여 듣고 또 그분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으면 여러분은 지난날의 생활 방식대로 허망한 욕정을 따라 살다가 썩어 없어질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아멘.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또 추석 연휴를 지나가며 또 그 첫 번째 쉬는 날 또 함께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각 가정에서 삶의 자리에서 영상으로 함께 기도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이 시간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성령의 띠로 묶어주시고 한마음 한호흡으로 예배하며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을 여시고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천이십이 년 다양하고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 속에 또 이렇게 추석 명절을 온 가족이 함께 지키게 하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가족들과 귀한 나눔의 시간, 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고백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또 가족들과 함께하지 못하는 그 마음과 심령들 위에도 주님의 위로와 함께하심이 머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경험함으로 또 추석 명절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더 높이고 찬양하는 우리들의 신앙의 고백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추석 명절 기간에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그 마음과 중심을 기억하셔서 또 이 새벽에 각자의 처소에서 각자의 가정과 환경에서 기도하는 기도 제목 제목들마다 하나님 하나하나 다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이 새벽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풍성하심이 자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추석 연휴 첫날인데요. 우리 새벽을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그의 자리 속에 동일하게 역사하는 이 추석 연휴 첫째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랜만에 가족들과 모여서 함께 즐거움을 나누고 또 오랜만에 많은 이야기들 나누는 귀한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바라고요. 하지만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속에서 원하지만 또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없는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의 위로와 함께 하심의 은혜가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이번 태풍으로 인하여서 포항에서 예기치 않은 사고와 또 그런 어려움들 속에 슬픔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하고 마음으로 그분들을 위로하는 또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모습과 형상을 따라 하나 되어야 함을 어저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도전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어떠하였는지, 또 예수 믿은 이후에 우리가 어떠한 삶을 바라보면서 교회의 하나됨에 또 교회됨으로서의 삶을 어떻게 지켜가야 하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도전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칠에서 십칠 절에서 그러므로 나는 주님 안에서 간곡히 권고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이방 사람들이 허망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과 같이 살아가지 마십시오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이방 사람들과 똑같았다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상태가 어떤 상태입니까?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은 자기들 속에 있는 무지와 자기들의 마음의 완고함 때문에 지각이 어두워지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상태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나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있음을 거절하며 살아가는 그 상태를요, 무지와 자기들의 마음의 완고함 때문에 지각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적으로 살아있는 것 같지만 성경은요, 그 상태를 영적으로 죽은 상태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짐으로 영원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곧 그것이 이미 죽은 상태이고 사망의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와 그 거룩성 안에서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느끼며 살아야 할 것조차도 느끼지 못하는, 그래서 십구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수치의 감각을 잃고 자기들의 몸을 방탕에 내어 맡기고 탐욕을 부리며 모든 더러운 일을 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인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죄를 지으면서도 죄가 죄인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감각이 마비되어 있어서 이것이 죄인지 더러운 것인지 깨끗한 것인지 구별할 수 없을 정도의 상태. 그래서 끊임없이 그들의 육체적인 탐욕과 즐거움을 추구하는 그것이 결국은 그들이 그들의 삶을 방탕에 내어버린 것, 내어버린 상태임을 깨닫지 못하며 살아갔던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예수를 믿기 전, 죄의 문제가 해결되기 전, 죄의 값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로 인하여서 우리를 위하여 치루어 주셨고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 얻었다는 그 상태 이전의 삶임을 우리에게 소개시켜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죄는요, 끊임없이 그냥 두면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상태를 악화시키고 더 절망적인 것으로, 더 죽음의 상태로 끌고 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처음에는 한 번 하나님을 무시하고 거절한 상태이지만 끊임없이 그 죄를 저지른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우리 중심적인 삶, 나 중심적인 삶으로 점점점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부끄러운 것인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범죄하고 죄된 일인지를 깨닫지도 못할 정도로 오늘 십구 절에 보면 수치의 감각을 잃어버린 상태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것이 이렇게 무서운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질병 중에서도요, 가장 무서운 질병이 무엇입니까? 그 증상을 자각할 수 없는 질병은요, 결국 우리를 죽음으로 몰아넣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의 무서움이 무엇입니까? 그 나병의 질병이 우리 안에 들어왔지만 살이 썩어감에도 불구하고 썩어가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사-, 그 질병은요, 너무나 무섭고 치명적인 질병으로 우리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그 죄의 결과로 혹시 죄가 무엇인지도 깨닫지 못하는 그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오늘 사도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죄의 상태에 놓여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과거에는 그럴 수 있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의 삶으로 나아왔음을 사도 바울은 다시 우리에게 인식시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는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이방인들과 같이 그 죄된 삶, 죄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들의 삶의 수치가 무엇인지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과거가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다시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예수 안에 있는 진리대로 그분에 관하여서 듣고 또 그분 안에서, 그분 안에서 가라, 가르침을 받았으면, 여러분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지난날의 생활 방식대로 허망한 욕정을 따라 살다가 썩어 없어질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 여러분, 우리의 죄의 모든 문제가 치러짐과 동시에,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음과 동시에 이제는 과거에 죄된 습관, 죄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수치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그 느끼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서 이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생명이 오늘 우리에게 연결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그 생명된 삶을 살아가는 특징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옛날의 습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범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의 삶, 그 거룩의 삶, 그 낮아짐의 삶, 그 겸손함의 삶을 살아가는 여정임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이십삼 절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여러분, 이십사 절 함께 고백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을 때, 우리가 생명이 아니라 죽음에 머물러 있을 때는요, 죄가 무엇인지 느끼지 못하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끊임없이 내 육체를 죽음과 저주와 형벌이 우리의 끝에 있는지도 모르고 끊임없는 쾌락과 즐거움만을 추구하며 허랑방탕하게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육체와 모든 것을 소모하며 살았던 삶이 예수를 믿기 전에 죄 가운데 있었던 삶의 모습이라면, 오늘 사도 바울은 다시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영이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그 영원한 생명이 이제 우리 안에 있음을 다시 일깨워주며, 우리는 이제 죄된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영으로 새롭게 되어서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의 삶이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예수 믿기 전에는 세상의 유혹과 욕심을 따라 살았던 그 옛 습관의 모습이 점점 점점 벗어져서 성령님과 함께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의 삶을 따라가는 귀한 우리 사랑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안에 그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여러분 안에 영적인 감각이 더 예민하게 되어서 날마다 죄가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낼 수 있는 삶, 그래서 거룩함이 무엇인지를 알고 한 걸음 한 걸음 더 거룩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겠죠. 처음에 예수를 믿었다고 한 번에 우리의 삶의 모습이 완전히 바뀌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우리가 예수 믿기 전의 상태가 아니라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새로운 영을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갈 수 있는 생명의 역사가 시작되었음을 오늘 강조하면서 우리의 삶의 여정이 끊임없이 예수를 닮아가고 예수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 성도들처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죄 가운데 놓여있는 삶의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한 걸음 한 걸음 더 예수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생명 있는 삶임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보여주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추석 연휴 첫날을 시작하면서 가족들을 만나고 또 가족들과 수많은 이야기들을 하겠죠. 평소에는 같이 있는 사람들은 느끼지 못하겠지만 오랜만에 만나는 분들은 어쩌면요, 우리의 삶의 변화를 더 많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추석 연휴를 시작하면서 또 이 새벽 예배를 함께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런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 년에 한두 번 명절 때마다 만날 때마다 우리의 주변 가족들이 먼저 나의 삶의 변화를 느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가 과거에는 정말 그 죄된 습관 속에서 우리의 욕망과 욕정을 따라 욕심을 따라 살았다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 되었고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것이 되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따라가며 한 걸음 한 걸음 변화되어가는 그 변화를 여러분, 우리의 가족들이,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가장 먼저 발견하고 이런 명절 때마다 만날 때 저번에 만났을 때보다 더 예수를 닮아가고 있다고, 저번에 만날 때와 지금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무언가 더 달라지는 모습을 만나는 것 같다라고 여러분, 그런 고백을 우리가 받을 수 있다면 그것만큼 영광스러운 일이 또 무엇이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오늘도 예수를 믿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어떠한 상태였는데 이제 우리가 예수 믿은 이후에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오늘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방 사람들과 같이, 즉 죄인들과 같이 옛날에는 그런 모습, 그런 상태에 있었다고 할 수 있겠지만 오늘 그러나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 않았습니다 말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마음의 그 외침이 오늘 우리의 심령과 마음 가운데 새겨지는 이 새벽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썩어지고 없어질 욕정을 따라가는 그 삶을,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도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음받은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사시고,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가족들과 이웃들이 그 삶의 변화를 먼저 느낄 수 있는 그런 추석 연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고 또 예수와 동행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새벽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속에 오늘도 우리가 이 추석 연휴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함께 영상으로 예배하는 이 순간 사도 바울의 그 말씀이 오늘도 우리의 심령과 마음 가운데 새겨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가족들을 만날 때마다 나의 삶이 과거보다 오늘 더 변화되고 더 거룩해지고 더 성숙해지고 있다는 그 고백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옛날에 과거의 죄된 습관에 머물러 있는 삶이 아니라 예수를 닮아가고 예수를 따라가며 하나님의 그 형상을 회복시켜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새벽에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 간절한 기도 가운데 주여 응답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가족들과 모여 함께 기쁨의 잔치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남에게 말하지 못하는 가족들의 어려움과 힘겨움의 문제를 두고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 가족들이 함께 경험함으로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함께 고백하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코로나라는 어려운 시국과 태풍의 상황 이후에 맞이하는 이 추석 속에 하나님, 행여나 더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지쳐가고 지나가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포항 지역에 갑자기 가족들을 잃고 슬픔 가운데 빠져있는 그 영혼들과 심령들, 하나님 태풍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피해를 입은 그 가족 가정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함께하신 역사가 그 지역과 그 슬픔에 잠겨있는 그 이웃들에게 동일하게 닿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 위에 성령께서 함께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동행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간구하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무엇보다도 행복하고 즐거운 추석 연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기도하시면서 승리하시고 가족들과 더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